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. 지금 일곱 시 반 출근 중입니다. 아침 gainer, gainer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될 것 같고요. 대충 이백 칼로리, 여기 크레아틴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구운 주먹밥으로. 식품으로 먹으면 물론 제일 좋긴 한데 조리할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간편하게 얘가 거의 이백 칼로리 됩니다. 이걸로만 하루에 대부분 맞출 겁니다. 사 일, 사 일 동안 먹어서 미니컷을 좀 하고 갈 예정입니다. 이번 주 미국을 가야 되는데 살이 지금 너무 붙어가지고 가서 좀 사진이라도 찍어야 되는데 커팅을 좀 하고 가려고 일단 한 삼, 사 킬로그램 정도 빠르게 미니컷을 좀 할 예정입니다. 오전 수업 끝나고 이번 올림피아 비키니 부문에 진출하시는 김하연 선수 인터뷰 가고 있습니다. 가면서 일단 하나, 오늘 두 개째. 이거는 좀 더 칼로리가 작아요. 백육십오 칼로리. 일단 오늘 첫날이니까 한 이천 정도 일단 맞춰볼 예정입니다. 음, 저도 칼로리 맞춰먹은 게 오랜만이라 뭐 얼마나 지금 잘 맞을지 모르겠어서 일단 오늘 이천 먹고 삼, 사 킬로그램 뺄 정도로 이번 주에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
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피모 운동 끝났습니다. 일단 단백질 이거 회원님이 먹으라고 주신 건데 거의 다 먹고 유통기한이 지금 오늘이 십이월 오일인데 이게 십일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. 빨리 먹어야 되고 딱 세 개 남았어요. 여러 개 주셨는데 세 개 남았어. 일단 이거 좀 있으면 상할 것 같아서 이거 먼저 먹겠습니다. 운동 후 이거 두 개, 단백질이 십일 그램, 칼로리 백칠십, 두 개에서 삼백사십 칼로리. 하나 더. 어? 약간 이상한데? 음. 이제 편집하다가 저녁 수업을 하러 가겠습니다. 오후 여섯 시 구 분 구운 주먹밥 하나 더. 이건 백팔십 칼로리. 지금 여섯 시 오십삼 분. 아까 한 시간 전에 먹었는데 너무 배고파서 일단 먼저 하나 더 먹겠습니다. 백구십오 칼로리. 이거 먹고 이제 피티 수업 하나 더 하고 스피닝 수업 하고 끝나고 한두 개 정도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 수업까지 끝났습니다. 이 영상 편집 좀 하다가 주먹밥 한 두 개 정도 더 먹을 예정입니다. 오늘은 다 먹었습니다. 아까 먹은 <laughs> 프로틴 하나가 상했는지 지금 장이 좀 꼬여가지고 극심한 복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또 다이어트 시작하니까 다이어트 잘하라고 또 이렇게 먹지 말라고. <laughs> 또 내일은 괜찮기를. 새벽 한 시쯤 되니까 괜찮아져서 치킨이랑 떡볶이를 시켜 먹었습니다. 천오백 칼로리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. 둘이서 나눠 먹었어요.
센터에 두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. 눈이 와가지고 오늘은 어제 저녁에 치킨이랑 많이 먹어서 다른 건 안 먹었고 지금 이것만 간단하게 하나 먹을 거, 먹을 겁니다. 점심으로 간단하게 먹고 일하겠습니다. 눈길 조심하십시오. 유산소를 좀 하러 갑니다. 어제 먹은 게 많아가지고 유산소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걷고 와서 이거 일단 두 개 먹겠습니다. 두 개 먹고 운동 좀 하고 유튜브 영상 좀 찍다가 몇 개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시 하나 더 먹겠습니다. 자, 지금 아홉 시 하나 더. 저녁은 소고기를 좀 먹겠습니다. 개인 한 스쿱 먹겠습니다. 오전 수업 끝나고 삼백오십오 칼로리. 회원님께서 케이크를 주셔가지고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먹겠습니다. 오늘 체중이 좀 늘어서 어, 한 천이백 칼로리 정도 그냥 확 줄이고 유산소를 좀 많이 할 예정입니다. 지금 당근 젓가락 나눔 받으러 왔습니다. 나무 젓가락 두 박스. 그냥 받기 그래서 <laughs> 도시락 하나 샀습니다. 아. 일단 오늘 하체 운동 좀 하고 도시락 먹고 좀 더 걸어야겠어요. 편의점 사장님 같은데 나무젓가락 두 박스 나눔해 주셔서 그냥 받기 미안해서 좀 샀습니다. 자, 이제 하체 운동하러 가겠습니다. 도시락. 오늘, 오늘 아까 케이크랑 도시락 먹어가지고 오늘 일단 최대한 조금만 먹을 겁니다. 어, 주먹밥 하나 저녁 수업 전에 먹고 수업이랑 스피닝 끝나고 하나만 더 먹을 예정입니다. 오우. 아침에 게인 하나 먹고 왔습니다. 예. 오전 끝났고 오늘 열한 시 삼십오 분인데 이거 하나 먹고 일단 봉석씨 인터뷰하러 가겠습니다. 좀 부족해서 한 개 더 먹겠습니다. 하나 더 먹고 남양주로 봉석씨 보러 출발해 보겠습니다. 봉석씨 인터뷰하러 갑니다. 세 개 챙겨서 갈게요. 지금 한 시 사십 분 됐는데 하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잘 계셨어요?
네네네. 잘 지냈습니다. 어, 혼자 오셨구나.
예. 자, 남양주 봉석씨랑 인터뷰 끝내고 이제 경기도 광주로 기구를 하나 가지러 갈 예정입니다. 아, 지금 센터 레그 컬이 고장이 났는데 수리하시는 분이 언제 올지 모른다 그래서 자, 또 이 주 동안 미국 갔다 와야 되니까 회원님들 그동안 레그 컬 해야 되니까 좀 싼 거를 일단 하나 갖다 놓으려고 지금 분해하러 가고 있습니다. 가면서 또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.
경기도 광주 와서 기구 하나 실어 왔습니다. 가면서 하나 더 먹겠습니다. 지금 레그 컬 하는데 아까 내릴 때 안 찍었네. 차에 실어 왔습니다. 에스유브이에 실리는 사이즈여가지고 leg curl machine 하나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조립하고 지금 여섯 시쯤 됐는데 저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오후 아홉 시 하나 더 먹겠습니다. 열두 시쯤 됐는데 퇴근하고 있습니다. 오늘 봉석씨 인터뷰도 가고 기구도 한 대 옮기고 좀 정신없었는데 일단 지금 미니컷이라고 해놨는데 사실 계산 같은 건 하지 않고 있고요. 좀 무지성으로 빼고 있습니다. 그냥 그날그날 체중 보면서 다른 거 없고 그냥 월화수목 사 일 안 되면 내일, 내일까지 뭐 굶든 뭘 하든 일단은 그냥 사 킬로그램 정도 빼서 칠십사 킬로그램 정도 맞춰놓는 게 목표입니다. 그래도 라스베가스까지 가는데 대충 복근은 흐릿하게라도 보여야 <laughs> 거기 운동하면서 사진도 좀 찍고 하지 않을까 싶어서 무지성으로 빼고 있습니다. 내일까지 해서 칠십사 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림피아 가기 전에 다이어트를 좀 했습니다. 가서 운동하고 사진도 좀 찍고 하려고 일주일 동안 사, 오 킬로그램 정도 뺐는데 가서 좋은 영상들 많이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미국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살을 뺀다고 뺐는데 <laughs> 가서 운동이랑 올림피아 영상이랑 열심히 이것저것 많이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